지난 여러분 6월 23일 날 설교를 기억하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시겠죠? 그죠? 6월 23일 날 설교를 기억하시는 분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참 망각하시고 자주 잊어버려 너무 감사합니다. 자꾸 잊어버리셔야 제가 했는 말 또 해도 여러분 새로운 건 줄 알고 은혜 받으시고 감탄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6월 23일 설교가 주님과 멀어질 때란 제목의 설교였는데요. 그 당시 살펴봤던 내용이 다윗이 사울로부터 도망다니다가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적국이었던 블레셋, 이 블레셋 나라로 들어간 그 이야기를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될 사람이 해서는 안 될 어떤 잘못된 행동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악수를 둔 거죠. 지혜롭지 못한 그런 결정이었고 그런 처사였는데, 결국에 오늘 29장에 와서 어떤 지경까지 몰리나 보니까 이제 이 다윗이 자신의 동족이었던 이스라엘, 자신의 동족을 향해서 이제 칼뿌리를 겨눌 지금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블레셋이 지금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려고 하거든요. 전쟁을 벌이는 그 블레셋 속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자신의 동족한테 지금 칼뿌리를 겨눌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참 다행스럽게도 이 블레셋 그 내부에서 오늘 읽으셨던 4절을 보니까 이 다윗을 데리고 전쟁터에 나가는 것이 합당한가? 그렇지 않다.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걱정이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다윗의 참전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하나가 나옵니다. 이 결정들, 그러니까 블레셋 방백들이 내린 결정들, 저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갑자기 돌아서 가지고 우리한테 칼뿌리를 겨누면 어떡하냐, 그래서 참전시키면 안 된다라고 한 그 결정, 이 사람들의 결정이 이 사람들이 정말 지혜로워서 내린 결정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블레셋 사람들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의 참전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했던 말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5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이렇게 나오죠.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오래전에 그 사무엘상 18장 7절에서 다윗이 한창 잘 나가고 있을 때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 승전보를 갖고 돌아오는 다윗을 향해서 많은 이스라엘 군중들이, 무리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 말을 막 외치면서 다윗을 맞아줍니다.
이렇게 열광하고 이렇게 기분 좋은 말을 했는데, 근데 그 말 때문에 그만 사울의 눈이 뒤집어지죠. 그래서 군중들이 그 말을 외친 다음에 사울의 반응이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자, 이 시점부터 다윗이 고달픈 그 도망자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지금 눈여겨볼 부분이 뭐냐 하면 사울에게 미움을 받게 만든 이 말이 참 공교롭게도 오늘 29장에 와서는 이 블레셋 사람들 입에서 자기 동족 이스라엘과 싸울 뻔한 상황에서 다윗을 건져주는 말로 전환됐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말이었지만 그때는 다윗을 어려움에 빠뜨리게 만든 말이 됐었는데 지금은 다윗을 위기에서 건져주는 말로 사용됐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됐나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 때문이죠. 하나님은 다윗 인생에 어떤 오점을 남기기도 원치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동족을 전쟁에서 죽인 그런 전력이 있는 사람을 누가 왕으로 세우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어제 나를 곤경에 빠뜨린 말이 오늘 나를 건지는 말로 바뀌는 이 장면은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법이 아, 이렇게도 흘러가는구나, 이런 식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구나, 바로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장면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어제 나를 힘들게 만든 사람과 어제 나를 힘들게 만든 그 말을 하나님께서 그것에 개입하시면 오늘 나를 회복시키시고 오늘 나를 건지시는 사람과 말로서 그렇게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의 실존하심을 믿게 만드는 기회로 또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목적을 이루거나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라도 환경 자체를 통째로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환경 그대로지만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시선을 바꿔줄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들이 복잡하죠. 이 말들이 복잡한데 딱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설교 제목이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 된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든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어떻게든, 이게 참 중요한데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무슨 재정적인 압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가까운 사람 누군가 와서 여러분한테 그래, 내가 어떻게든 마련해 볼게. 또 여러분 어떤 사람 와가지고 그래, 어떻게든 한번 이거 내가 처리해 볼게. 그리고 그 말을 들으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내가 도대체 뭔데 나를 위해서 어떻게든 해볼게, 어떻게든 마련해 볼게. 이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그 말을 통해서 느끼는 감정은요, 야, 도대체 내가 뭔데 저 사람이 저렇게 애를 쓰나. 한마디로 그런 감정 아니겠습니까? 똑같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시고 어떻게든 여러분들을 선한 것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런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그 사람이 처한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 손 아래에 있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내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거나 어떠한 상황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응답으로 받아들이는 문제에 있어 가지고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래전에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고 부교역자로 섬기고 있다가 이제 공부를 마치고 이제 담임 목회를 이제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해서 첫 담임 목회지를 놓고 기도할 때 그때 드렸던 기도 제목이 딱 하나였습니다. 내가 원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가길 기뻐하시는 교회로 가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몇 주 전에 오클라호마로 떠났던 우리 김주호 성도님 기억나시죠? 이분도 지금 오클라호마에서 지금 어느 교회를 섬길까 출석할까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데 문자가 오더라고요. 목사님 어떤 교회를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물어보길래 제가 옛날에 이제 담임 목회지를 정할 때 가졌던 그 기도 제목 그대로 말을 해줬습니다. 당신이 가길 좋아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가라. 매주 이제 고민이 되죠. 그게 도대체 뭘까? 충분히 고민하시고 충분히 기도해 보시라 그렇게 권면해 드렸습니다. 기도 제목이 이렇다는 것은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길 원하시는 곳, 기도 제목이 이렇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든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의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기도 제목 드리다 보니까요, 그렇게 목회지를 정할 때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찾다 보니까 두 가지 원칙이 세워졌습니다. 첫 번째는 지원하는 교회, 지원하고 난 다음에 내가 전혀 신경을 쓰지 않겠다. 이게 첫 번째 원칙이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고 전적으로 인도하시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처음 연락 오는 곳을 하나님께서 보내기 원하시는 곳으로 내가 알고 그곳으로 가서 목회를 하겠다. 이 두 가지 원칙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요, 제가 타주에서 목회를 하고 있을 때 한 번은 월요일 저녁에 또 야구 얘기인데 신나게 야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야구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요. 전화가 오는데 발신지를 보니까 펜실베니아주입니다. 펜실베니아주라서 목회지에 목을 메고 있었고 또 내가 지원한 곳이 펜실베니아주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경기를 하다 말고 당장 밖으로 나가서 그 전화를 받는 것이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까 두 가지 원칙이 있었죠. 지원해놓고 내가 신경 전혀 쓰지 않겠다. 그래서 그 전화 발신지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냥 생각이, 안 그래도 지금 팀이 지고 있는데 뭔 전화가 온 놈이 전화하고 있는 거냐 이러면서 아예 꺼버렸습니다. 끄고 난 다음에 이제 집에 가서 이제 그 보이스메일을 확인해 보니까 그 당시 청빙위원장이셨던 최인철 장로님이셨습니다. 그 후에 이제 나중에 전화를 통화하고 이제 했는데, 청빙을 받는 과정 가운데 제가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제가 이 교회를 지원할 때 그 서류가 이미 마감 기한을 넘겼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맞다고 이렇게 분명히 보냈는데 벌써 기한이 지났대요. 근데 마땅한 후보자가 없던 찰나에 그냥 마지막으로 들어온 지원서를 한번 살펴보자. 그래가지고 저에게도 기회가 왔던 것이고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들을 듣고 나니까 나중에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이 어떻게든 책임져 주신다는 그 사실, 이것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이걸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죄송하지만요, 목회자가 어떻게든 인도하시는 하나님, 어떻게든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정말 인정하고 정말 경험하고 있다면 목회자는 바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 말이 참 여러분 어렵죠. 목회자는 교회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맞다. 이 말이 참 애매모호한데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런 교회로 보내주시고 저런 교회는 안 됩니다. 이러이러한 성도들이 모여 있어야 되고 저런 저런 성도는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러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그 교회의 주인 누가 됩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가 주인 되기 십상입니다. 어떻게든 인도하시고 어떻게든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굉장히 다른 점입니다. 내가 뭘 해야 인도받는다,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교회라면 내가 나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런 목회자에게 교회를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니까 목회자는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맡겨진 환경의 순리대로 목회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회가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 나름대로 상황에서 배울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책임져 주시는 과정들을 그런 모습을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인적인 얘기라 참 죄송하지만요, 저는 옛날 목회직을 떠날 때도 참 지저분하게 사임하지 않았습니다. 떠나는 교회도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나보다 여기에 더 맞는 목회자를 보내주시겠지. 그래서 하나님이 야, 신목사 너 여기까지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목회의 얘기를 하지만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생활, 여러분들의 직장생활, 여러분들의 사회관계, 여러 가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 기도 제목, 낙담케 만드는 상황, 절망케 만드는 환경, 의심케 만드는 사람들, 다 어떻게든 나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란 그 큰 믿음 아래 그 모든 것들을 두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그 약속에 있어서는 어떻게든 그 말씀, 그 약속을 책임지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큰 전제가 되기 때문에 원치 않는 상황이 그 밑에 들어가 버리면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를 향한 선한 인도와 뜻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처해 있는 상황이 하나님의 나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그 큰 믿음과 전제 위에 가버리면요, 그 위에 가버리면, 그 상황에 빠져버리면 이 전제가 무용지물이 됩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러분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거기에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와 계획과 뜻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위에 가 있느냐, 이게 참 여러분 삶의 퀄리티를 결정한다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바라고 이루고 원하는 어떤 일들, 어떤 계획, 어떤 생각들이라도 욕심내지 않고 힘을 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어떻게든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과 그 큰 전제만 갖고 있다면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선한 걸로 나를 채워주시는구나, 이게 고백이 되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 이루어지면요, 여러분 생각과 여러분 기도대로 안 이루어지면 그래, 다른 뜻이 있겠지, 이런 식으로 쿨하게 넘기면 되는 것이고, 이루어지면 그냥 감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복잡할 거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어떤 그 응답을 이런 식으로 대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는 성도는요, 기본적으로 어떻습니까? 먼저 큰 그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 큰 그림이 뭐겠습니까? 바로 누차 말씀드려왔지만 부활과 천국의 산소망이라는 큰 그림입니다. 삶의 후반전이 있다는 큰 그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잠시뿐인 이 땅의 것에 크게 얽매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거 들어주지 않아가지고 나는 하나님 저버리겠어, 등 돌리겠어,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잔잔한 것들 더 이상 묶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히 그 삶의 후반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도요, 비록 지금 적국에 얹혀 살고 있는 비천한 처지이지만 잘 견디지 않습니까? 지혜롭게 처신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결국에 나를 왕으로 세워주실 그 약속, 그 큰 그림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넓게 보시고 멀리 보는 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 힘들고 지금 죽을 것 같아도요, 여러분 눈을 크게 뜨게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 그 주님을 깊이 의지하고 의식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라기는요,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든 인도하시고 책임지신다는 것을 여러분 일상 가운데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주목할 부분이요, 이 아기스 왕이 한 말인데 6절을 보니까 아기스는요, 다른 방백들이 다윗의 참여를 원치 않는다, 그 말을 설명해 줄 때, 다윗에게 설명해 줄 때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아기스 왕의 말입니다. 하나님 섬기지 않는 사람의 말이에요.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9절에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이 예수 잘 믿는, 하나님 잘 섬기는 그런 사람이 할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백성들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두 말이 둘 다 적국의 왕으로부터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고 하나님이 높임받는 그 말 아닙니까? 적국의 왕으로부터 이런 말을 하게 만들고 이런 평가를 받게 만든 원동력, 이것은요, 비록 적국의 땅으로 들어가 살고 있는 입장이었지만 다윗의 신중한 삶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기스는 다윗으로부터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선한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죠. 성경에는요, 이런 삶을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자녀라고 불리는 모든 성도들은 바로 어느 곳에 있든지 세상의 빛과 소금 같은 존재로 살아야 된다. 바로 그 해석이 하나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혹은 하나님을 믿는다 치더라도 까다롭고 굉장히 대하기 힘든 그런 상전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이 말씀이 베드로전서 2장에 나와 있죠. 그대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뭐 인간관계 좋게 만들어라 그 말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적국의 수장으로부터 인정받는 모습이나 마태복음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라 그 말씀이나 베드로전서 2장 말씀처럼 이 하인이 상전을 대하는 그 태도, 이 모든 게 뭘 말합니까? 말씀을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는 자로 살라는 그 도전의 의미를 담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말씀을 삶에 실천하며 살아갈 때 그 결과, 그 열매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5장 그 말씀 따라가다 보면, 베드로전서 2장 말씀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을 대하는 그 상대방이 당연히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가 궁금해지지 않겠습니까? 저 사람 믿는 예수 뭔가 다르다 이렇게 반응하지 않겠습니까? 그걸 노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순간순간마다 들은 말씀을 적용하고 대입하다 보면요, 그런 열매가 맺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교회 안에서만 잘하는 종교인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밖에서도 잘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뭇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높아지는 그 열매를 저와 여러분들이 기대하신다는 것입니다. 종교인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여러분 나들목교회, 한국에 있는 나들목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요. 그 나들목교회를 목회하시는 그 김형국 목사님, 이분이 쓰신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너무 강렬하게 인상을 받아가지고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 목사님은요, 그 거대해진 교회를 늘 분립해 내보내는 그런 목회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십니다. 이분이 쓴 글 제목 가운데 하나가 교회의 비만 초기 증상 감별법이란 제목의 글이었는데요. 거기에 교회가 건강해지는 것이 아닌 비만해질 때 생기는 현상 몇 가지를 적었는데 첫 번째 내용이 굉장히 주목을 끌었습니다. 제가 그대로 옮겨왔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비만은 식사와 관련이 있다. 소화하지 못할 양을 먹으면 그것은 지방으로 전환되어서 체내에 쌓인다. 저보고 하는 말 같습니다. 이건. 영적인 공동체도 마찬가지여서 영적인 깨달음과 은혜를 받되 받기만 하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지 않을 때 과영양이 오히려 재앙이 된다. 오늘날 많은 교회 교인들은 은혜를 헛되이 받는다. 깨달은 진리를 삶의 현장에서 고민하지 않고 축적만 하게 되면 좋은 설교와 강의를 듣고 책을 읽고 세미나에 참여해도 비만증이 시작된다. 그 다음 말이 참 멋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삶으로 읽어내는 훈련이 필요하다. 그날 읽은 본문이 나에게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며 그 주일에 들은 메시지가 그 주간에 나의 삶에 어떤 영양분을 제공하는지 고민해야 한다. 매일 성경 읽고 1년 52주 주일 예배에 참석해도 건강해지기는커녕 비만증이 교회를 뒤덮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좋은 설교와 강의에 감동받고 감탄하는 성도들에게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내려는 고민이 없다면 그 교회는 비만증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한다. 굉장히 충격적인 말 아닙니까? 왜요? 우리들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요, 사울의 그 오랜 시간의 협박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치 못해가지고 블레셋 적국으로 들어가는 실수를 범했고 악수를 뒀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의도했던 아니었던 간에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다는 그 약속에 걸맞는 삶을 살려고 끝까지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럴 때 적국의 수장으로부터 칭찬받는 걸 보게 되고요. 그 적국의 수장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걸 보게 됩니다. 이 다윗이 종교인이었을까요? 아니면 말처럼 말씀을 삶으로 풀어내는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이 걸맞는 삶, 하나님 자녀다운 삶, 이걸 어떻게, 어떤 말로 대신할 수 있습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삶으로 읽어 내려가는 훈련, 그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삶을 살려고 할 때 그때부터 벌써 주님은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볼 수 없는 곳에서 이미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걸어갈 길을 선한 길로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닦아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걸 볼 수가 있는데요. 다윗을 위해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요, 아기스가 결국 다윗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그렇게 집으로 돌려보냈기 때문에 30장에 넘어가서 다윗은 아말렉으로 붙잡혀간 자기 가족들을 구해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다윗을 참전시키지 않은 것은 아기스의 결정 덕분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기스 뒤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세심하고 세밀하고 치밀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삶으로 읽어내는 분들은요, 이것처럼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세밀한 인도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네가 그렇게 사는데 내가 책임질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거라, 이렇게 다가오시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요, 첫 번째, 여러분 예배 때마다 한 주간 기억하고 한 주간 반드시 붙잡고 늘어져야 할 그 말씀을 받게 되시길 바라고요. 둘째는 그 말씀을 여러분 한 주간 여러분 상황, 여러분 걱정, 여러분 가정, 여러분 직장, 관계, 거기에 다 대입해보고 한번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그 두 번째까지의 과정을 통해서 걸맞는 삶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보이지 않게 세밀하고 치밀하게 또 세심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흔적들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 두 가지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어떻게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 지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후반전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서 하나님의 어떠한 응답과 어떠한 인도도 감사함으로 넉넉하게 여유 있게 늘 받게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종교인이 아니라 어디를 가서든 받은 말씀을 삶으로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성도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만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라 밖에서도 가족들이, 손님들이, 친구들이, 이웃들이 여러분들을 인정하는, 특별히 여러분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을 구세주로 모실 수 있는 그 영향력까지 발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려고 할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려고 몸부림칠 때 한 수 두 수 앞을 미리 보시고 어떻게든 여러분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함께 여러분 함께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